먼저 십육 위 아는 누군데 싶은 맘몬입니다. 진격의 거인 외전에서 등장하였으며 인류가 최초로 세운 방벽을 뚫고 들어온 거인은 바로 맘몬인데요. 당시 조사병단이 싸우기는커녕 대비가 전혀 없던 인간들을 신나게 잡아먹으며 엄청난 괴력을 보여준 거인입니다. 이름 자체가 탐욕의 악마인 맘몬에서 따왔으며 닥치는 대로 인간을 먹어버리고 오천 명이 넘는 사상자를 발생시켰다고 하는데요. 일단 십 미터급 거인으로 보이나 다른 거인들과 다르게 엄청난 살집을 가지고 있으며 외전 주인공인 큐크로의 엄마를 먹어버리며 본편 에렌과 겹치는 상황을 만들어버린 거인입니다. 맘몬으로 인해 인간들은 복수심을 가져 입체기동장치를 발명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십오 위 계약한 유미르 거인입니다. 아홉 거인 중 하나였지만 유미르의 거인은 뭔가 계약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정식으로 아홉 거인 승계받은 것이 아닌 개운빨로 아홉 거인을 이어받아서인지 아니면 계승자 자체가 문제인 것인지 외모부터 뭔가 구린 모습을 보여줍니다. 거인이지만 포스가 매우 떨어지며 조사병단 앞에서 변신한 시점에서는 무지성 거인들에게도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다굴의 장사가 없다 하지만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였고 거인 사이즈도 매우 작으며 턱거인의 특징인 턱강화마저 없어 아홉 거인은 커녕 무지성급의 힘을 가지고 있다 보여집니다. 다음 십사 위 빨간 눈 거인입니다. 흔치 않은 빨간 눈알을 가졌으며 리바이에게 각성을 시켜준 거인으로 빨간 눈 거인은 상당한 전력을 보여주었는데요. 과거 리바이가 성 밖으로 나간 시점 등장하였으며 비오는 날 조사병단을 상당수 잡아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서 리바이의 불알 친구들도 잡아내며 리바이가 분노가 넘치게 만들어주었는데요. 엄청난 빡침으로 리바이는 아커만으로서 각성을 이뤄냈으며 분노찬 소리와 함께 빨간 눈 거인을 아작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모가지고 나발이고 온몸을 토막내어 골로 보내버렸는데요. 상대가 리바이여서 그렇지 사실상 리바이가 아니었다면 보스급 거인 중 하나로 남았을 거라 보입니다. 다음 십삼 위 기행종 오거 거인입니다. 한마의 피를 가진 것인지 기행종 중 아홉 거인과 필적할 만한 힘을 가진 오거 거인은 마찬가지로 외전에서 등장한 거인인데요. 주인공과 연관이 있던 기행종으로 당시에는 나름 아홉 거인과 필적할 힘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다른 거인들과 다른 빠른 회복력을 보여주었고 불로 지지던 뭐던 엄청난 속도로 사람들을 죽이곤 하였는데요. 사이즈도 일반 거인과 다르게 큰 사이즈로 기행종 중에서는 상타치 거인으로 보여집니다. 다음 십이 위 얼굴 없는 면상거인입니다. 로드 레이스가 혓바닥을 사용하여 변한 면상거인은 진짜 겁나 큰데요.
초대형 거인보다 큰 것인가 싶을 정도로 거대한 사이즈를 보였으며 당시 조사병단은 성벽으로 향하는 면상거인을 막을 엄두를 내지도 못하였습니다. 기술이고 뭐고 피지컬 자체가 뛰어나니 사실상 기행종이 고뭐고 면상거인을 이기긴 어려울 거로 보이는데요. 엄청난 수의 대포를 다 씹어버리고 열을 이용하여 목덜미 공격도 어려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당시 성벽을 기대어 일어난 면상거인을 에렌이 진격의 거인과 폭탄을 이용하여 잡아내었지만 얼굴이 갈리지 않았다면 이기기 매우 어려웠을 거로 보여지네요. 다음 십일 위 갤리어드의 턱거인입니다. 턱거인답게 확실히 턱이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갤리어드의 턱거인은 경질화된 부분도 다 아작을 내버리며 턱 하나는 엄청난 강함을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공격력이 극대화된 부분과 반대로 방어력이 좋지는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진격의 거인과 싸움에서는 기습을 노리는 모습을 보였으나 조사병단과 진격의 거인 공격에 맥없이 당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칼질 한방에 팔이 잘려버리고 얼탱이 없게 동료킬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 십이 입냄새쩌는 피크핑거의 차력거인입니다. 짐승거인과 첫 등장 시 빵셔틀처럼 등장한 차력거인은 그냥 뭐 참고용으로 쓰나보다 싶었는데요. 하지만 중요한 순간에 지크를 구해내고 여러 전략에 맞는 활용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파이널 시즌에서는 저평가를 의식하였는지 과거 아홉 거인들을 혼자 겁나 때려잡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必要がかりの巨人だと思ったら。
한놈 죽이고 새로 변신하고 무한 반복으로 자신은 얼마든지 거인화를 할 수 있다며 많이 억울했는지 장에게 강함을 어필하기도 하였습니다. 반복된 거인화를 잘만 이용한다면 충분히 더 상위권으로 올라갈 수도 있을 거로 생각됩니다. 다음 구 위 방어약한 갑옷거인입니다. 초기 등장에서는 와 이놈을 어찌 이기나 싶은 포스를 보여준 갑옷거인은 전신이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몸뚱이로 성벽을 부숴버리고 진격의 거인과 싸움에서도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전투력 자체는 높지 않으나 방어력이 높아 초창기에는 엄청난 포스를 보여주었고 나름 최강의 몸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白鳥みてえに砕ける。
하지만 조사병단의 무기 개발과 다른 거인들이 속속 등장하며 슬슬 파훼법이 나오게 되었는데요. 리바이에게 개털리기도 하였으며 조사병단이 다굴로 잡아내는 등 죽을 위기를 수차례 넘겼으나 이것도 갑옷거인의 특징인지 어떻게든 살아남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무지성거인의 다굴이나 파이널 시즌 아홉 거인들 다굴에서도 살아남았으나 전투력 자체는 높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다음 팔 위 팔코 그라이스의 새거인입니다. 최초로 하늘을 나는 비행거인으로 등장하였으며 사람들은 이 거인을 보고 이게 말이 되는가 얘기도 하였는데요. 세계관을 파괴하고 등장한 거인으로 하늘을 날 수 있어 활용도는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本当
전략적으로 하늘을 날아다니며 턱거인의 장점인 턱으로 상대를 물어댄다면 웬만한 거인들은 다 씹어먹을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하지만 팔코 자체가 거인화에 능숙하지 않은 점과 작중 마지막에 등장하여 어느 정도의 강함을 가진 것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빠른 속도로 이동이 가능하나 땅에서 붙잡히게 된다면 예상외로 개털릴 수 있는 거인으로 생각됩니다. 다음 칠 위 여자거인 여성형 거인입니다. 사실 갑옷거인과 비교하면 밀리는 게 맞는 여성형 거인이나 계승자 자체가 겁나 세서 순위가 상승한 거인입니다. 애니 레오나트 자체가 어린 시절부터 고문에 가까운 훈련을 해왔으며 체격차를 떠나 남자고 여자고 다 패버리고 다니는데요.
아니,
이런 기술로 신체 밸런스가 좋은 여성형 거인으로 상대들을 때려눕히고 진격의 거인은 물론 갑옷거인과 싸웠어도 충분히 이겼을 거로 생각됩니다. 부분적으로 경질화가 가능하며 특별한 능력은 없지만 웬만한 거인들은 다 때려눕힐 수 있는데요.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아홉 거인 중 한 명으로 애니 레오나트빨로 강함이 극대화되었다고 생각됩니다. 다음 육 위 털부자 지크의 짐승거인입니다. 확실히 남다른 왁구와 공격 능력을 보여준 짐승거인도 강함을 갖추고 있는데요. 나름 대형 사이즈를 갖춘 거인이며 지크의 시구 능력을 바탕으로 원거리 공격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거인에게도 원거리에서는 통할 수 있으나 근거리에서는 약점을 보이며 리바이에게 개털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른 거인과 싸움에서도 근거리는 약할 거로 생각되는데요. 하지만 기본적인 사이즈가 있어 자신보다 작은 거인들은 웬만치 발라낼 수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다음 오 위 전투의 거인입니다. 잠깐의 등장이었지만 큰 임팩트를 남겨주었으며 자유자재로 신체를 변형해내는 전투의 거인은 상대하기 굉장히 까다로운 거인인데요. 본체를 땅굴에 처박아 숨은 채로 공격하고 몸 변형까지 해대며 난리를 쳐대니 이기기 매우 어렵다 보여집니다. 본체가 어디 있는지 확인을 했다고 하더라도 턱거인과 같이 경질화를 박살낼 수 있는 게 아니면 본체를 아작낼 수도 없는데요. 진격의 거인은 턱거인을 이용하여 전투의 거인을 흡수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일 대일 상황이었다면 이기기는 어렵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다음 사 위와 삼 위인 아르민과 베르톨트의 초대형 거인입니다. 그냥 피지컬로 아작을 낼 수 있는 초대형 거인은 아커만들도 상대가 어렵다고 보여지는데요. 베르톨트도 아르민이 목숨을 건 몸빵 후 방심하여 당하였지만 사실상 일 대일로는 지기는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진격의 거인이 주제 모르고 발목을 잡고 뛰어들자 일격에 날려버리고 클래스의 차이를 보여주었는데요.
당시 베르톨트가 조금만 더 똑똑했다면 아르민이고 에렌이고 다 압도하였을 상황이었지만 방심을 하여 초대형 거인은 아르민에게 계승이 되고 말았는데요. 엄청난 신체 스펙과 함께 뛰어난 지능을 가진 아르민의 초대형 거인이 한 단계 더 높은 순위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本当に地獄が好きなんだな。
다음 이 위 유미르 프리츠의 거인입니다. 엘디아를 사실상 만들어냈다고 볼 수 있는 유미르의 시족 거인은 모든 거인과 엘디아인을 컨트롤할 수 있으며 과거까지 개입하는 게 가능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본체 자체만 본다면 뭔가 약해 빠진 게 아닌가 싶지만 거인계의 어머니라고 볼 수 있는 존재로 사실상 제대로 활용한다면 어떠한 거인도 유미르의 거인과는 비교가 어려울 거라 생각됩니다. 마지막 일 위 모든 걸 가진 에렌의 진격의 거인입니다. 초창기 진격의 거인으로는 갑옷 거인도 벅찬 상황이었으나 파이널 시즌까지 간 에렌의 거인은 사실상 사기급 거인으로 거듭났는데요. 진격의 거인과 함께 전퇴의 거인을 흡수 그리고 시조의 거인의 능력까지 얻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거인의 능력 활용은 이렇게 하는 것이다라고 제대로 보여주며 땅울림을 실행시키고 세계 멸망이 뭔지 잘 보여주었는데요. 과거와 미래를 조작하는 모습과 함께 인류 전체를 궁지로 몰아넣는 모습으로 최강의 거인이 누구인지 제대로 보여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進撃の巨人だ。